네, 요거가 지금 여기 분봉에 보이는 이 선이요. 분봉에 보이시는 요 선이 일봉으로 따졌을 때는 4일선이에요. 분봉에서 보시면은 일봉 4일선입니다. 일봉 4일선. 원래는 일주일에 5일이잖아요. 일주일에 5일인데 저는 좀 빨리 보기 위해서 5일선 말고 4일선을 주로 봐요. 4일선, 9일선. 네, 이렇게 보는데 일단은 이 일봉에서 5일선 뭐 일주일 동안 평균 매수했던 그런 가격, 예, 이탈이 되면 요게 4일선 이탈되는 순간 투매가 나와요. 투매라는 건 뭐 다들 아시죠? 나 던지니까 너도 던지고 쟤도 던지고 약간 이런 식. 자, 여기서도 오늘 제일제강인데 오늘 뭐 살짝 올려주는 그림이 나왔다가 다시 일봉 4일선을 이탈하니까 그냥 쭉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 좀 보이죠. 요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매매하시면서 일봉 4일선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예 4일선을 넘어가지를 못하고 4일선에서 계속 저항을 받고 내려오는 또 모습이 보이죠. 요런 것들. 자, 4일선 깨지니까 투매 쭉 나오고, 그죠? 4일선 깨지는과 동시에 투매 쭉 나오고, 요런 것들 좀 중요하니까 이런 것들 좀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얘도 오늘 아침에 GS건설이 뭐 시가 갭하락은 하긴 했지만 4일선 깨지면서 쭉 투매가 더 많이 나왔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4일선 꼭 여기서도 4일선 깨진과 동시에 투매가 쭉 나오고, 이런 것들 실제로 보시면은 도움 많이 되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것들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잠시만요. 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삼성전기 주식인데 뭐 16만 3천원이에요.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요게 호가 단위로 움직이는 거예요. 호가 단위로 보시면은 한 호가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게 보이잖아요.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게 보이시죠? 그러면은 이 4일선도 왔다 갔다 해요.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은 같이 내려오고, 내려와 내려오고, 그죠? 올라가면은 또 다시 올라가고, 내려오면 또 다시 내려오고, 요게 모든 종목은 따라서 움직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좀 잘못 알고 계시는 것들이 얘네는 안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따라서 움직이는 거예요. 이거 반짝반짝반짝반짝 거리니까 얘네들 따라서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모든 종목은 따라서 움직입니다, 여러분들. 혼자 가는 게 아니에요. 따라서 움직이는 거라서 여러분들 보실 때 요거 꼭 참고해서 보세요.
아시겠습니까? 자, 여기 보이시죠? 지금 여기에 있어요. 여기 이렇게. 주가는 여기에 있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하는 게 보이시죠? 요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좀 급등 나올 만한 것들 한번 찾아볼까요? 급등 나올 만한 것들. 요거 한번 볼까요? 자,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지금 같이 보이는 게 보이시죠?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한번 요거 한번 볼게요. 요거 차트 어떻게 움직이는가. 자, 한번 급등 나와라. 급등 나와! 가! 안 가려나요? <laughs> 안 가려나? 가라고 했는데 안 가나요? 자, 이런 식으로 주가가 캔들이 호가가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하면 얘네들도 4일선도 일봉에서 5일선, 4일선 다 똑같아요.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가만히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장중에 미세하게 움직이지만 그거를 캐치를 못하는 것 뿐이에요. 모든 거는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장이 끝나면은 이번 주 5일치를 계산을 해서 평균 합산 가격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게 일봉. 일봉에서 보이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제가 분봉에다가 이렇게 보는 거예요. 네, 요게 일봉. 자, 한 번 더 보시면은 여기 또 파란 선도 있죠. 요건 참 다 수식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 파란 선은 일봉에서 9일선이에요. 요건 일봉에서 9일선. 자, 일봉 9일선. 이거 어디 갔어? 자, 어디 갔니? 어디 갔니? <laughs> 여기 있네요. 요 파란 거는 일봉에서는 9일선, 분봉에서 이렇게 지금 표시를 해놓은 건데, 캔들이 올라가면 얘네들도 따라 올라가고 내려오면 따라 내려가고, 여기 보시면 아까 제가 여기다가 체크해 놨었잖아요. 근데 주가가 내려오면서 얘네도 같이 내려오고 있는 게 보이죠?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건 뭐냐면 9일선은 주가가 내려오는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내려오는 거예요. 근데 4일선은 더 많이 내려오죠. 그죠? 그렇지 않나요? 내려올 때는 얘가 훨씬 더 많이 내려오는 거예요. 4일선이 평균치라서 5일 동안의 평균치, 9일 동안의 평균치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오를 때는 더 많이 이격이 벌어지고 내려올 때는 더 많이 이격이 벌어집니다. 아시겠죠? 어휴, 급락, 급락. 이걸로 봐도 되겠다. 자, 분명히 얘는 지금 4일선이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이동평균선 1봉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4일선 위치입니다. 일봉이 현재 가격. 근데 얘가 캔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4일선 위치가 지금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 보이죠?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나요? 올라가고 있는 게 자, 이런 식으로 이동평균선은 항상 평균치를 계산하기 때문에 움직입니다. 절대 장 끝나고 한 번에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요거 딱 좋네요, 요거. 네, 아주 좋습니다. 분명히 여기 있었죠? 그죠? 여기에 있었는데 캔들이 올라가니까는, 예, 주가가 지금 상승 플러스 움직이니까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같이. 이런 것도 꼭 보시면 좋죠. 교육자료 딱 좋겠네. 여기만 딱 잘라서 교육자료로 쓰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동평균선 항상 살아있다. 캔들이 아래 위로 움직이는 방향에 따라서 항상 같이 움직인다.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이동평균선은 항상 살아있습니다. 시가입니다. 시가. 그래서 시가. 여러분들 예전에는 산낙지가 횟집 가면 산낙지가 시가였죠? 이제는 오징어도 시가입니다. <laughs> 이제는 오징어도 시가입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오징어가 시가라니, 이런 젠장할. 그죠? 이동평균선도 올라가는 것도 시가입니다. <laughs> 주식은 살아있는 요염한. 네. 아, 이것도 잘 교육자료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요 이동평균선도 항상 움직인다. 근데 물론 얘는 지금 4일선, 9일선이지만 장기 이동평균선 61선, 121선, 241선도 이렇게 분봉에서 설정해 놓고 보시면은 전부 다 움직여요. 전부 다 움직이니까 그런 것들도 한번 잘 참고하셔갖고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또 다른 것도 한번 볼게요. 아까 보던 건가요, 이거? 계양전기? 맞죠? 여기 있고, 자, 현재 캔들은 여기 있습니다. 바로 움직이는 거 보이죠? 바로바로 따라서 움직이는 게 보이시나요? 아, 아주, 아주 좋네요. 네, 아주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네, 보이시죠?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좋네요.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 오, 쭉 올라가니까 이동평균선도 쭉 따라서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오, 양봉 켰네요. 오, 이동평균선 많이 벌어졌죠, 이제는. 그죠? 이런 식으로 뭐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좀 많이 벌어졌네요, 벌써. 이제 주가가 올라가니까. 네. 오, 아주 좋은 자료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그 개인 투자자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장이 끝나면 이동평균선이 합산이 돼서 결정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건 잘못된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 보시는 것처럼 반짝반짝반짝 바로바로 움직입니다. 일봉에서 보시면은 이게 지금 안 보이네요. 이게.
아쉽다. 이 캔들이 붙어 있어갖고 안 보이는 건데, 요것도 그렇고 붙어 있어서 안 보이는 거예요. 붙어 있어서. 얘도 보시면은 여기에 위치해 있는 게 보이시죠? 네, 여기 위치하고 있고 좀 아래 위로 아래 위로 흔들고 있는 모습. 항상 캔들을 움직입니다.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네, 이렇게 딱 보이시죠? 이게 딱딱딱. 자, 요것도 보시면은 아까 요즘 움직이는 모습이 계속 보이고, 자, 이런 것들은 항상 다 정해져 있습니다. 일신석재 어떻게 됐나요? 지금 캔들이 좀 떨어지면서 밑으로 좀 더 내려온 게 보이시죠? 네, 좀 더 내려왔고 좀 덜 내려왔고, 올라가면 다시 올라갑니다. 네. 네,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4일선 밑으로 혹은 5일선 밑으로 주가가 내려오면은 사람들 심리가 그래요. 일주일 동안 매수한 가격보다 지금 주가가 낮아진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명, 두 명이 팔기 시작하면은 주가가 좀 떨어지는 영향이 있어요. 큰 물량들을 팔면. 그럼 주가가 떨어지니까 나도 팔아야지, 너도 팔아야지 하다 보면은 이제 그게 대량 투매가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여기 보시면은 4일선 이탈하는 그 라인에서 주가가 후루룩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좀 많이 나와요. 예, 후루룩 떨어지는 모습이 좀 많이 나오고, 4일선은 올라가면은 후루룩 올라가고, 이렇게 떨어지면은 이렇게 꺾이면 후루룩 떨어지고, 예, 그런 성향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참고하셔갖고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올라갈 때는 후루룩 올라가고, 또 내려갈 때는 후루룩 내려오고, 예, 이런 모습들도 많이 보여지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셔갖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람디 좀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4일선 딱 밟고 쭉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하지만 떨어진다고 하면은 후루룩 떨어집니다. 이렇게 자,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